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침에 대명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덕분 스쿨과 인연되어서 내가 내가 하다가 이제 덕분에로 이제 관점 이동하고 허용 수용도 해가면서 더 들여다보니까 이게 내가 어떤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 그게 싹 올라와서 무심해서 영감 받는 것을 이렇게 장애가 되게 하는구나 이렇게 알게 되었다고. 이렇게 선입견의 역할을 빛나게 하도록 안내를 부탁합니다. 좋은 질문에 주셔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몸의 메커니즘을 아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쉬울 거예요. 나무 한 그릇을 쭉 놔놓고 제가 설명했던 불교 TV에 아마 장면이 있을 건데, 나무의 뿌리가 여러분 딱 있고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우리 가지에서 눈, 귀, 코, 혀, 몸인 역할을 하면 이 줄기가 여러분들이 뿌리로부터 양분을 빨아 올리니까 이 뿌리 안에 뭐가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그 뿌리 안에 있는 정보를 우선적으로 채택해서 사용한다 해서 그걸 선입견이라 그래요. 먼저 선자. 그 먼저 그게 딱 들어와서 그 정보로 먼저 파악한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을 딱 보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고 있는 분은 그 사람 보는 순간 그 좋은 인상 그게 먼저 정보가 딱 올라오니까 오 반갑다 하고 막 포옹하기도 하고 막 악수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분에 대한 좋지 않은 어떤 이미지를 만약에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면 이게 깔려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 저쪽에 오는데 벌써 피하고 싶다든지 만나고 싶지 않으니까 <laughs> 고개를 돌린다든지 슬쩍 모른 척 간다든지 이런 게 밑에서 있는 정보가 올라와서 그렇어요. 이거를 선입견이다. 먼저 그렇게 판단해서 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무심에 딱 있으면 본래 아무 문제가 없는 하얀 백지에서 출발하도록 돕는데, 아니 여전히 나는 그 사람 보면 지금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많이 느끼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 대표님이 그전에는 옆으로 좀 새고 이러지만 지금은 너무 충실하게 잘하고 있어. 그런데 부인이 볼 때는 아직도 새나 <laughs> 그 마음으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하잖아요. 이게 바로 선입견이 올라서 그렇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선입견 역시 우리 곁에 있는 이유가 있겠죠. 각자의 역할이 있는데 그 역할은 바르게 판단을 잘 해라 하는 거 우리 곁에 있습니다. 아무리 선입견이 올라오더라도 다시 한번 무심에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히 선입견도 내려가고 무심해서 영이 내려주는 것을, 영이 보여주는 것을 본인 그대로 따라서 행동하면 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한 번 더 무심에 드세요. 그래서 하얀 백지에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사람들은 이 선입견이 상당히 고착이 돼서 고정관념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 지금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닌데도 그 사람 가면 아, 그 사람 그 전에 뭐 이랬어 뭐 이렇게 자기한테 묻지도 않은데 느닷없이 그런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그 사람의 이미지를 좋지 않게 혹은 흐리게 해서 지금 잘하고 있는 마음을 오히려 다운시키는 이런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하나이고 한 몸인 줄 알면 어떤 경우에도 단감접을 붙여줘서 지금보다 더 좋아지도록 하는 역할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 한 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사람 선입견으로 혹은 그 전에 있는 정보로 그 사람 안 좋다고 말을 한 뒤에 무슨 일이 생길까요? 그 사람한테 좋은 일이 생길까요? 내한테 좋은 일이 생길까요? 옆에 들은 사람한테 좋은 일이 생길까요? 이 모두가 하나고 한 몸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그 전에 어떻게 했든 손뼉 한번 딱 치면 소리 났지만 지금은 없잖아. 그리고 하얀백지에서 출발하라는 가르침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죠. 무조건 단감점을 붙여서 나도 좋고 상대도 좋고 해서 다 함께 잘 살도록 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기술이다. 이걸 연마하시라고요. 무심해서 턱 영이 보여주는 대로 영감받아 맞춤식 서비스를 하시고 넓게 있어서 인과에 딱 맞게 단감접을 붙이시고 즉 긍정만 하시면 그런 것이 있더라도 오히려 선입견을 빛나게 사용해 준다고 선입견 생명체가 막 박수를 보내죠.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거 이거였어요. 뭐 긍정에 단감점을 붙이라고요. 아시겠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